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아무런 용무 없이 한 할머니가 대통령을 찾아왔습니다. 방으로 들어서자 링컨 대통령은 일어서며 무엇을 해드릴까요? 하고 물었습니다. 그러자 무엇을 부탁드리러 온 것이 아닙니다. 대통령께서 어떤 과자를 좋아하신다는 소문을 들었기에 그래 만들어 왔으니 한번 들어보시지요 하고 말했습니다. 감동한 대통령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고 말했습니다. 우리가 어쩌다 한 번쯤은 하나님께 소원의 긴 목록을 드리는 대신에 우리의 감사와 사랑의 선물을, 찬양의 헌신을, 그리고 자비에 대한 명상을 드려봅시다. 모든 것이 주님께로 왔으니 당신의 것 중에 일부를 드립니다. 역대상 29장 14절입니다. 우리에 대한 염려를 잠깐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감사를 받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